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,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. 꿈과 희망으로 가득찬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를 만들기 위해 여덟 명의 시의원이 열심히 뛰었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 깊은 관심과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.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해라는 설렘과 기대도 있지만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구리시의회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시민과 함께할 것이며 가장 현명한 방안을 마련하여 의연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민 여러분이 꿈꾸며 계획한 일들을 이루어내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한 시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행복한 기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그 여정에 구리시의회가 늘 함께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